또 뭐야, 이걸 또 능성어 뭐 그거 뭐지?
예.
그리고 또 다금바리라고 하고도 파는 사람들이 많아요.
유튜브에서 다금바리라고 많이 봤는데.
이건 이게 뭔 다금바리냐 여기.
치우고 일단.
오케이. 이거는 진짜 그렇게 속여서 팔면 안 돼.
네.
이거는 또, 그치. 가격이 좀 있긴 있어.
네.
근데 요즘 뭐 다 비싸가지고.
<laughs>
이 배미는 뭐야?
광어 숭어 세트랑요.
광어.
멍게요.
아, 매운탕 해준다, 아니, 구이용으로 해준다고 괜히 얘기했나?
나
그럼 아까 전에 얘를 매운탕으로 해달라고 했나? 아니지? 아니, 얘하고. 아, 구이용으로 얘하고 얘 도미.
구이용. 예.
맞나? 얘 둘 구이용으로 반반 해달라겠지? 그럼 얘는 잘라도 되잖아. 이거 괜히 통으로 했네. 그렇지. 어우, 다양하더라. 이거 색깔이 이뻐가지고 회 떠놓으면 이뻐.
네.
이거 구이용.
요새 제 유튜브에 많이 뜨더라고요, 벵에돔이.
아, 이거?
네.
진짜? 식감이 단단해. 단단해가지고 괜찮긴 하네.
저 벵에돔도 뭐 철이란 게 있나요?
철?
네.
지금 설인가?
요즘 따라 저 갑자기 뜨더라고요.
그런갑다. 지금 설인갑다. 잘 좋은데?
네.
자, 얘도 매운탕. 매운탕? 매운탕.
얘는 좀 살이 흐물거려.
자바리요?
어, 흐물흐물 해갖고.
식감도 그런가요?
난, 식감도 약간,
아,
쫀득쫀득하기는 한데, 그렇게 좋은 식감은 아닌 것 같아.
네.
오히려 광어가 낫지.
아,
얘를 왜 비싼지를 모르겠어, 왜. 없어. 뭐, 지금 맛도 없는데. 바로 없어. 어, 얘 살 좋다.
네.
맛있겠다. 음. 어, 야, 이게 맛있겠다. 살 좋네. 봄이. 뱅에도. 오, 맛있겠다. 오, 야, 이거 진짜 완전 모둠인데, 그지?
네.
어떻게 이게 다 잡으셨대?
종류별로 이렇게.
진짜. 좋아.
오늘 토요일이잖아, 재현아.
네.
원래 주말에 이런 거 우리가 안 하잖아. 평일날에. 근데 정말 단골분이시라서
네.
이분이 오픈했을 때부터 단골이요.
아, 그러면
안 해줄 수가 없더라고. 내 전화로 와가지고.
가재전화 말고요.
어, 안 해줄 수가 없지. 아,
주말 11시 이전에 하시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.
진짜. 전 처음, 진짜. <laughs> 중정씨.
네.
<laughs> 불쌍하게.
네.
어우, 사장님 좋아하겠다, 그지?
네. 근데 맛있겠는데요?
오, 진짜 대박인데?
징그럽긴 한데 맛있어 보이기도 하는데.
우리가 또 뭐다? 깔끔한 걸 좋아하잖아, 우리가.
그죠?
이렇게. 사장님이 빕스 가가지고 줄이 많다고 안 나갔다.
어우.
아, 예, 사장님 오셨어요. 다 썰었어요? 다 썰었어요, 이제.
죄송해요.
아니, 아닙니다, 사장님. 고기, 사장님. 저 며칠 전에 먹고 왔거든요? 아, 근데 너무 먹을 게 없어요, 거기.
어디?
빕스요.
아,
줄 엄청 서 있죠?
네.
아, 진짜. 저는 매뉴얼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먹을만 한 줄 알았는데, 아, 먹을 게 너무 없더라고요.
좀 크게 썰어주세요, 크게.
예, 지금 두껍게 썰고 있습니다. 자, 또 사장님 스타일 아닐까요?
저희 애들도 크게 먹는 거 좋아해서.
<laughs>
특히 애가 제일 좋아해요.
오, 두꺼운 걸요?
낚시 잘해요.
오.
일본 음식은 다해요, 얘. 고기도 잘 잡아요.
오늘 몇 마리 잡았어요? 오늘 몇 마리 잡았어?
얘는 못 봤어요, 얘는.
오! 이야.
아, 사장님 아들, 따님이나 아들.
딸이요, 딸.
사장님 따님은
사장님 하시는 일은 좀 잘 되세요, 요즘? 요즘 잘 되세요?
저희는 운동복이니까
아. 어우.
뭐 찍으세요?
유튜브요. <laughs> 요즘 영상 업데이트를 너무 안 해가지고.
내가 이거 찍었다고 했는데? 아, 나 이거 어이가 없네. 회 두 접시 나오나요?
한 접시로 다 썰었어요, 푸짐하게.